AI 영상 편집 툴 vrew의 요금제를 소개합니다. 요금제는 월 구독, 연 구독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요금마다 제공 가능한 범위가 다르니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. 가장 많이 쓰는 것은 월 9,900원 또는 17,900원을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. 사용자가 개인 및 개인 사업자인지 법인기업단체 기관인지를 체크하게 나오는데요. 특히 법인기업단체 기관의 경우 월 9,900원이 아닌 자동으로 17,900원으로 사용하게 체크됩니다. 사용자의 이름, 이메일, 휴대전화 번호를 입력합니다. 위에서 확인한 요금제 중에 사용하고 싶은 요금제와 결제 타입을 선택합니다. 결제 타입은 월 구독으로 할지 연 구독으로 할지를 체크하게 됩니다. 예시의 화면에서 보면 위에 체크한 항목을 토대로 어떤 요금제를 선택했는지 선택한 요금제에 따라서 제공받을 수 있는 서비스와 관련된 내용이 정리되어서 나옵니다. 결제 방법을 체크합니다. 위에 체크한 내용을 한 번 더 확인합니다. 이때 내용을 자세히 확인해 보시면 월 구독을 선택할 경우 중간에 구독 취소를 하지 않는 경우 자동 구독이 되어 계속 금액이 결제가 되기 때문에 추후 사용하시다가 사용 중단을 원하시는 경우 구독 취소를 하셔야 한다는 점 유의하세요. 약관 및 이용 동의를 합니다. 이용 동의 체크 후 다음 버튼을 누릅니다. 이때 결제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화면이 다르게 나올 수 있습니다. 예시의 경우 PASS로 인증하기를 선택했습니다. 인증 절차를 진행합니다. 인증 절차를 거치고 나면 자동 결제를 하기 위해 입력해야 할 카드에 대한 정보를 입력하는 단계로 넘어갑니다. 카드 번호, 유효기간, 생년월일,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. 다음 버튼을 누릅니다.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. 라는 버튼이 나오면 구독 결제 완료가 되었습니다.